안녕하세요. 테크원씨엔에스의 주디입니다. 오늘은 독일 SEWERIN사의 가볍고 휴대가 용이한 작은 사이즈의 가스 누출 탐지기 스누퍼 미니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가스 누출 측정뿐만 아니라 피피엠 단위의 적은 가스 누출이 의심되는 배관 및 부위 검사, 그리고 가스 농도 확인에 매우 이상적인 기기입니다. 가스 배관 및 밸브를 비롯하여 가스 누출이 의심되는 다양한 산업 현장의 가스 누출 테스트 시에도 사용할 수 있으며, 최근 엘피지나 천연가스를 연료로 사용하는 차량이 증가함에 따라 차량 내 가스 누출 탐지에도 적합한 장비입니다. 측정 가능한 가스에는 메탄, 수소, 엘피지 세 가지 모델이 있어 한 가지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스누퍼 미니는 센서와 보호 필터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처음 기기를 켜면 예열 시간 약 십 초 후 빠르게 바로 사용할 수 있으며 위험 농도 감지 시 부저 알람 신호가 울립니다. 가스에 빠르게 반응하며 올라간 수치가 영으로 돌아오는 속도 또한 빨라 가스 누출 혐의 지점을 효율적으로 좁힐 수 있습니다. 햇빛 아래에서도 선명하게 보이는 엘시디 창이 있어 가독성이 우수하며 기타 가스 및 습기의 영향이 적습니다. 견고한 하우징의 스누퍼 미니는 에이에이 알카라인 건전지 두 개로 사용 가능하며 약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뒷면에 보시면 배터리 칸이 여기 있고요. 간단하게 동전 같은 걸로 눌러서 돌리고 눌러서 돌리면 쉽게 오픈을 할 수 있습니다. 타사 제품은 보통 에이에이 알카라인 배터리가 총 네 개가 들어가는데 저희 제품은 이렇게 두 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잠그는 방법 또한 간단한데요. 누르고 동전을 사용해서 누른 상태에서 돌리고 누른 상태에서 돌리면 끝입니다. 자주 사용하시는 메탄과 수소의 차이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외관상으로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 캡의 색상입니다. 메탄은 검정색, 수소는 파란색이어서 쉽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또 뒤에 라벨을 보시면 메탄은 씨에이치 포, 그리고 수소는 에이치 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제품 전원을 켰을 때 처음 디스플레이에 가스 종류가 표시됩니다. 주로 메탄은 가스 검침용으로 사용하며 수소는 누수 탐지용으로 사용하십니다. 두 제품의 가격 또한 다릅니다. 자세한 가격은 테크원씨엔에스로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가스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센서와 여기, 그리고 이 센서를 보호하는 센서 캡, 그리고 센서 캡 안에는 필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조의 목이라고 번역되는 swan neck, 구부러지는 부분이 있으며 디스플레이, 그리고 청각 신호를 켜고 끌 수 있는 스피커 버튼, 영점 설정을 하거나 기기의 전원을 켜고 끌 수 있는 전원 버튼, 그리고 핸드 스트랩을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이 부분은 초기 구동 시 가스 유형이 표시되고 평소에는 가스 측정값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예열 시간 등 남은 시간을 표시하는 타임 바, 그리고 단위 및 상태 메시지를 표시하는 부분, 그리고 스피커 아이콘. 지금 청각 신호가 켜져 있으면 아무것도 없는 상태로 나타나고요. 만약에 스피커 버튼을 눌러서 그 청각 신호를 끈 상태면 X 표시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남은 배터리 잔량을 알 수 있는 배터리 아이콘이 있습니다. 참고로 비에이티는 배터리, 이알알은 오류, 에이치티는 센서 예열 시간을 표시합니다. 스누퍼 미니는 접촉 연소식 센서를 사용하여 가스를 측정하며 이십오 피피엠 이상이 되면 알람이 울립니다. 스피커 버튼을 눌러 음소거가 돼도 일 볼륨 퍼센트, 즉 만 피피엠 이상이 되면 자동으로 알람이 울립니다. 스누퍼 미니의 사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너 두고 보자.
여기 전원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처음 보이시는 디스플레이는 센서가 예열 중이며 남은 예열 시간을 타임 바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 상에 숫자 영이 표시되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기기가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이 초 이상 누르면 전원이 꺼집니다.
어때요? 쉽죠? 좋아요.
그렇다면 스누퍼 미니의 측정 범위는 어떨까요? 수소는 영에서 만 피피엠, 일 점 영 볼륨 퍼센트까지 측정이 가능하며 메탄과 엘피지는 영에서 이만 이천 피피엠, 이 점 이 볼륨 퍼센트까지 측정이 가능합니다. 스누퍼 미니 수소를 구매를 하시면 기본 A세트 이 형식으로 받을 텐데 A세트의 구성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보관 케이스를 여시면 이렇게 간단한 사용 매뉴얼과 그리고 가스를 좀 더 쉽게 포집하기 위한 포집기, 그리고 여기 수소, 스누퍼미니 수소 본체와 아까 보관 케이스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가스 레귤레이터, 알루미늄 수소가스, 고압 호스, 그리고 연장봉까지 포함되면 B세트입니다. 이 연장봉은 나중에 스누퍼미니를 여기다 고정을 하셔서 좀 손이 닿지 않는 부분 아니면 좀 더 깊숙한 부분을 어, 측정을 하고자 할 때 사용하시는데 좋습니다. 그 A세트에는 연장봉이 따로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별도로 구매를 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포집기에 대해서는 한번 제가 사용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여기 이 부분이 센서 캡이라고 했죠? 여기에다가 끼우고 이제 측정하실 부분에 갖다 댄 다음에 측정이 완료되면 얘를 집어넣고 돌려서 빼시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무 뽑듯이 뽑으시면 됩니다. 근데 끼고 빼는 과정에서 센서 캡이 빠져 분실되는 경우가 많으니 중간중간에 센서 캡을 조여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잃어버리지 않게 조심! <laughs> 사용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wan neck 부분은 분리가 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두 번째, 최대 허용 범위는 구십 도이므로 너무 구부리는 것도 좋지 않아요. 세 번째, swan neck 부분을 잡고 장비를 옮기지 않습니다. 네 번째, 물로 인해 센서가 손상될 가능성이 있으니 swan neck 부분은 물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다섯 번째, 배터리가 충분하지 않거나 이십 분 이상 작동을 하지 않으면 전원이 자동으로 꺼지니 당황하지 마시고 제품의 배터리를 교체하거나 전원을 다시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센서를 보호하는 역할인 센서 캡을 분실하시면 여기 센서 고장의 위험이 크니 꼭 잘 조여주세요. 따란! 센서 교체에는 비용이 발생합니다. 여기 보시면 센서가 있는데 환경처나 사용에 따라서 유동적이지만 삼에서 사 년에 한 번씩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센서 캡 안에 들어있는 필터, 하얀색 필터의 교체 주기는 일 년에 한 번이지만 육안상으로 봤을 때 검게 변색되어 있을 때 교체해 주시기를 권장합니다. 센서 캡을 풀고 이 안에 있는 하얀색 필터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세제 또는 에어를 분사하여 센서 캡을 깨끗이 청소합니다. 그리고 남은 습기가 제거될 때까지 캡을 건조하고 다시 센서 캡 안에 조심히 새로운 필터를 장착합니다. 그 후 다시 본체에 연결해 줍니다.
이 제품의 사용처가 궁금하시죠? 가장 많이 사용하는 장소는 실내 누수 탐지 시 혹은 가스 검침 시 사용을 하며 도시가스, 발전소, 제철소, 한국가스안전공사, 정유회사 등 가스 누출이 의심되는 현장 어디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누퍼미니 제품을 실제로 보시고 싶으신 분이나 아니면 가격 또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테크원씨엔에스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테크원씨엔에스의 찌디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